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6장 8절 9절. 창세기 6장 8절 9절 두 절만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네, 오늘은 재앙 막는 산업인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재앙 막는 산업인. <clears throat> 노아 시대는 한마디로 재앙 시대였습니다. 8절에 보니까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래서 우리가 재앙 시대를 살리기 전에 우리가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는 사실을 알고 늘 기억하고 누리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여기 있는 우리 귀한 집사님들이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사단의 12가지 문제로 지금 모든 사람, 모든 가정, 모든 나라가 무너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창세기 3장, 6장, 11장을 뿌리로 해서 나를 위해, 돈을 위해, 성공을 위해 달려가다가 영적 문제 해결이 안 되니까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에 있는 대로 무속인도 찾아가고 점술도 찾아가고 종교와 우상, 복음 없는 인생, 복음 없는 종교생활 얼마나 위험한지 모릅니다. 거기다가 대놓고 종교생활 우상 숭배해버리면요. 마태복음 12장 43절 45절 악한 귀신 7이 들어가서 더 상태가 이전보다 심해졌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13, 16, 19장에 있는 것처럼 무속, 점술, 종교 우상에 빠지니까 결국 불신자 6가지 운명에 빠져서 영적 문제 오고 정신 문제 오고, 그러니까 지금 요즘 정신병, 중독, 자살, 마약, 이혼, 가정이 무너지고 후대 문제가 오고 얼마나 지금 재앙시대가 가까이 왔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까지 몸부림치다가 결국 지옥으로 인생을 마무리하고 가게 되면 본인만 영원한 고통을 당할 뿐 아니라 후손에게 영적 문제가 그대로 대물림되기 때문에 이 12가지 영적 문제에 빠져 있는 것이 재앙입니다. 재앙이 뭐냐라고 했을 때 사단의 12가지 영적 문제에 빠져 살아가는 그 자체가 재앙이라.
이제 아직 재앙이 드러나지 않은 사람도 있고 드러난 사람도 있겠지만 그거는 드러나고 안 드러나고 차이지, 영안을 뜨고 쳐다보면 이 12가지 속에 태어나서 12가지 속에서 살다가 12가지 문제 속에서 인생을 마무리하게 되는 그 12가지 영적 문제에 빠진 인생 자체가 재앙입니다. 재앙. 육신적으로 지금 아무리 잘 나가도, 아무리 많이 가져도, 아무리 많은 것을 이루었다고 해도 사랑하는 우리 가족, 사랑하는 우리 직장 동료, 우리 친구, 우리와 관계된 많은 사람들이 12가지 문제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 중에 저와 여러분은 마찬가지로 12가지 속에 살아야 되는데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자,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단과 원죄와 재앙과 지옥에서 해방을 받아서 예수 생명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성삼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보좌의 능력으로 세상을 살리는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이번 주일 예배 때, 일부 예배 때 그런 말씀하셨죠. 감사, 감사. <clears throat> 내 삶에 날마다 진정한 감사가 없다면 뭔가 내 삶이 깨어진 것이다. 그런 표현을 하셨어요. 내 삶에 진정한 감사가 없다면 내 자신이 깨어진 것이다. 왜 그러면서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제대로 된 아이는 부모님께 늘 감사한다. 그 아이로서 뭔가 이렇게 딱 갖춰진 거죠. 또 제대로 된 학생은 선생님께 늘 감사한다. 또 학생의 기본이 딱 돼 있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제대로 된 신자라면, 제대로 믿음과 신앙과 영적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제대로 된 신자라면 하나님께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구원받은 거 감사하고 목사님 만난 거 감사하고 이 교회에 오게 된 거 감사하고 말씀 주신 거 감사하고 심지어는 어려움이 온 것도 감사하고 위기가 온 것도 감사하고 갈등이 온 것도 감사하고, 왜냐하면 문제, 갈등, 위기 속에 하나님의 답, 갱신의 기회, 하나님의 시대적인 축복을 향한 도전, 이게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모든 게 감사, 날마다 항상 모든 일에 감사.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라고 하는 뜻은 예외 없이 모든 것이라는 뜻입니다. 목사님 몰라서 그렇지 지금 내 상황이, 내 환경이, 내 입장이 예외 없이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만한 축복이 와 있는 겁니다. 항상 기뻐해도 될 만한 축복이 와 있는 거예요. 쉬지 않고 기도하며 응답받을 수 있는 축복이 그리스도 안에서 와 있거든요. 그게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삶에 감사가 없다? 뭔가가 지금 신앙이 문제가 있고 뭔가 균형이 깨어지고 밸런스가 깨어지고 뭔가 지금 깨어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뭐가 그래 모자란지 늘 염려하고 늘 불평하고 예를 들어서 늘 원망하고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뭔가가 지금 깨어진 거예요. 그게 사실일 수도 있지만 그 사람도 틀렸고 그 환경도 맞지만 뭔가 내 삶에 굉장한 영적인 부분에 균형이 깨어진 상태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날마다 24 임마누엘의 축복을 24 임마누엘의 축복을 날마다 실제로 누리고 있는가 점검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그 체크리스트가 나에게 날마다 진정한 감사가 있는가. 그거 체크해 보면 금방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앙시대를 살리기 전에 우리가 재앙시대에서 빠져나온 여호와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는 사실에 오늘 다시 한번 감사하고 힘 얻으시기 바라고 하나님 주시는 큰 능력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9절에 보니까 노아는 의인이요. 어떻게 우리가 의로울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도 의롭다 함을 입은 자요. 노아는 당대에 완전한 자라. 어떻게 우리가 완전해집니까? 골로새서 1장 29절에 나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약합니다. 늘 실수합니다. 뭐 대단한데 우리는 자꾸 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오늘도 우리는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요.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보좌의 능력이 우리의 것이요, 시공간 초월이 우리의 것이요, 흑암 세력이 결박되고 우리 현장에 전 세계 빛을 비추는 237의 빛이 우리의 것이거든요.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 속에 있는 영이 살아나고 영적인 힘이 살아나면서 이제 드디어 현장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게 되는 전무후무한 응답을 누리는 시대를 살리는 재앙시대 살리는 축복의 시간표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새롭게 재앙 막는 방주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 노아가 방주를 만들었거든요. 첫 번째, 누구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었죠? <clears throat> 14절에 보니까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그러면서 18절에 내 자녀들, 후손을 위하여, 네 가정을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19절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나를 살리는 방주, 우리 가정과 후대를 살리는 방주, 현장을 살리는 방주, 생명을 살리는 방주, 현장의 재앙에 말하자면 12가지 문제에 빠져서 지금도 영육간에 병들어 고통당하고 무너져가는 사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재앙 막는 방주를 만들어야 되는데 나를 위하여, 우리 후손을 위하여, 생명 보존을 위하여. 결론적으로 어떤 방주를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가정에서 방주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산업 현장에서 방주부터 만들어야 됩니다. 어떤 방주입니까? 138의 언약을 붙잡는 138 방주를, 138 언약의 방주를 만들어야 돼요. 무엇을 할 것이냐 이전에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으로 나를 충만케 하사 이곳에서 증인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138의 언약을 붙잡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흑암 세력을 계속 무너뜨리시면서 말씀 이루는 주의 천사를 보내사 어느 날 정확한 시간에 가장 선한 것으로 응답하십니다. 언약 붙잡는 그 시간, 138의 언약을 붙잡는 138 언약의 방주를 지어라. 두 번째, 성삼위 하나님이 나에게 임하여 주옵시고 보좌의 능력으로 내게 임하사 내 속에 모든 부분이 살아나 우리 가정과 이 직장과 현장과 시대를 살리는 393의 축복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옵소서. 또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산업 현장에 역사해 주시옵소서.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눈에 안 보이는 이 산업 현장의 모든 흑암은 예수 이름으로 무너지고 말씀 이루는 주의 천사와 천군을 보내사 이곳에 빛이 비추어지게 하옵소서.
노아가 한 번도 비가 제대로 온 적이 없는 그 시대에 그것도 산 위에다가 배를 만들었으니 죄송합니다. 완전 미친 짓이지. 얼마나 그 시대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난하고 웃었겠습니까? 완전히 노아 돌았단 말이에요. 정신. 노아는 그렇다 치고 저 자녀들까지 저 나무 옮기고 저 뭐 하는 짓이냐. 얼마나 비난하고 조롱하고 우습게 봤겠습니까마는 방주를 만들면서 노아가 뭐 했겠습니까? 기도했겠죠. 성삼위 하나님과 보호자의 축복을 누리면서 시대 살리는 393의 능력으로 힘을 얻는 393 기도의 방주를 지어야 돼요. 기도의 방주. 393의 축복이 내게 충만하게 임하도록, 393의 능력이 우리 현장에, 가정에, 직장에 나타나도록, 393의 권세가 나타나도록 계속 한번 기도해 보세요. 393 기도의 방주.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우리 현장에 빛을 비추고 우리 가정에 빛을 비추고 더 나아가서 재앙에 빠져 있는 우리나라와 전 세계 237 나라까지 빛을 비추는 237 나라 살리는 빛의 방주, 전도의 방주, 생명의 방주를 짓게 되는 겁니다. 138 언약의 방주, 393 기도의 방주를 계속 만들고 있으면 어느 날 흑암이 무너지고 갈급한 자, 충성된 자, 사명자가 드러나면서 이 생명 살리는 재앙에 빠진 자를 건져내는 이 생명의 방주, 구원의 방주, 전도운동의 전도의 방주를 짓게 되는 겁니다. 따라오는 결과예요. 제가 실명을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제가 맡고 있는 지역에 지난번에 초등학교 6학년이 이미 부모님은 이혼했고 초등학교 6학년 2달 동안 정신병원 일반 정신병동에 너무 심해가지고 학교에서 흉기를 들고 설치니까 일반 정신병원에 초등학교 6학년을 2달 동안 입원했다가 지금 나왔는데 나온 지 몇 주 안 됐는데 몇 번 경찰이 오고 난리가 났어요. 계속 우리 138 언약 붙잡고 393 기도하고 있고 근데 어젯밤에 급하게 연락 왔는데 그 담임 선생님하고 다음 주 화요일 날 만나기로 했어요. 그 담임 선생님이 우리 교회 집사님한테 복음 받고 영접한 선생님이거든. 아직 교회는 안 나오는데. 이 선생님이 그 아이의 영적 문제를 보면서 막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목사님 만나가지고 영적으로 이 아이를 어떻게 도울지 일단 선생님을 만나고 앞으로 이 아이를 어떻게 도울지 이제 어떤 면에서는 가장 흑암이 깊은 곳으로 지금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 아버지와 그 가정 얼마나 소중합니까? 한마디로 재앙에 빠진 후대와 가정 아닙니까? 하나님이 문을 여시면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어제 그 연결해 준 선생님 전화 와가지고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봉사자를 붙일 수 있는 규정이 있대요. 상담 자격증이 있다거나 아니면 뭐 공익근무요원을 부른다든지, 왜 큰 사고 안 나도록. 근데 만약에 우리 단체 안에 자격증도 있고 아이를 좀 케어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붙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쩌면 이 아이와 그 가정에 굉장한 빛이 비추어지는 시간이 될 수 있는데, 이 아이를 그렇게 집중적으로 케어할 사역자가 누가 있을까 지금 계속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간단한 사역이 아니거든요. 마음 같아서는 제가 가고 싶은데 그 아이만 붙잡고 모든 사역을 못할 수는 없으니까 기도가 됩니다. 또 그런 아이들이 많을 것입니다. 또 그 아이가 살아나고 변화됐다? 그 학교 전체에 얼마나 선한 영향력이 나타나겠습니까? 이런 우리가 막 억지로 말 만들어내는 전도의 방주가 아니고 갈급한 자, 충성된 자, 사명자들이 어느 날 돌아오게 되는 것은 138 언약의 방주, 393 기도의 방주를 행복하게 감사하면서 좀 빨리 안 되면 천천히 해도 됩니다. 문이 닫히면 기다리면 됩니다. 너무 이렇게 멀어 보이면 좀 천천히 가도 됩니다. 그래서 138 언약의 방주, 393 기도의 방주, 그러면서 237 전도의 방주, 그거 지으면서 여기 있는 오늘 우리 복음 가진, 우리 이미 완전 복음 가진 빛의 산업인, 재앙 막는 산업인으로 이미 부름받은 분들이 왔는데 이 세 가지 방주를 지으면서 실제로 재앙을 막는, 재앙에 빠진 자를 살려내는 재앙 막는 산업인으로, 빛의 산업인으로 남은 인생 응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12가지 사단의 영적 문제 속에 빠져 죽어가는 재앙시대 속에 저희들을 노아처럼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자로 부르셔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전도자가 되어 남은 인생 재앙 막는 산업인으로, 재앙 막는 전도자로 남은 인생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138 언약의 방주, 393 기도의 방주를 누리며 빛을 비추는 재앙에 빠진 자를 실제로 건져내는 237 빛의 방주를 만드는 일에 쓰임받는 증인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